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입니다. 자, 쿼크체인입니다. 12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현재 25% 상승하고 있네요. 자, 쿼크 이 친구가 지금 말도 안 되게 갑자기 올라주고 있는데 가장 핫한 이벤트가 지금 일정이 잡혀 있고요. 그 이벤트가 뭐냐? lockup 해지 이벤트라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lockup 해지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지금처럼 상당히 급등하는 경우가 많은데 급등 이후에 말도 안 되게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솔레이어를 통해서 600% 정도 수익률을 안겨드린 적이 있는데 당시에도 이와 같은 lockup 해지 이벤트가 있었죠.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솔레이어도 600% 정도의 수익률을 안겨드렸고, 자, 이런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걸 펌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굉장히 짧은 이벤트라는 거죠. 자, 보통은 1개월에서 2개월 정도의 단기적 이벤트고요. 짧은 기간 동안 역대급으로 터지다 보니 쿼크 요 녀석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 2020년도부터 21년 후반기까지 말도 안 되는 급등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자, 대략 100원가량 올라갔는데 현재 가격 약 10원대죠. 약 10배 정도 가격 하락이 있는데, 자, 개미 털기를 하고 나온 뒤에 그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고래들은 몰래몰래 매집을 하고 있었다. 자, 현재 보시면 주봉으로 봤을 때 아주 바닥권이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현재 들어온 매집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9천억 정도 되는 걸로 상당하게 확인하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건 여기서 무엇이냐, 이렇게 매집한 물량들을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개미들한테 팔기 위해선 말도 안 되는 펌핑을 시켜야지 개미들이 달려든다 이 말입니다. 자, 이때 과거 차트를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여기서 강력한 롱빔을 하나 세워주게 된다면 개미들은 말도 안 되는 고점에 올라타서 세력들은 개미들에게 최고점의 물량을 다 던지고 이렇게 빠져나오는 작업을 lockup 해제라고 한다. lockup 해제라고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lockup 해제 이벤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닥권에서 말도 안 되게 올랐다가 말도 안 되게 급락하는 걸 말씀드리는데, 자, 사실상 이렇게 기술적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선생님, 그러면 기술적 차트 분석이 의미가 없는데 그럼 매매를 뭘 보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조금 계십니다. 자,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이벤트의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리고 있고요. 자, 즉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어디서 빠져나와야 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누차 말씀드리지만 매수보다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못 알고 계시는 것이 있어요. 자, 뭐냐, 매도는 최고점에 매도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신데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 매도라는 건 어느 정도 충분한 수익과 어느 정도 안전성이 보장된 그 자리가 바로 매도라는 겁니다. 매도 자리. 그 자리가 언제냐? lockup 해지 혹은 어떠한 이벤트가 끝나기 1에서 2주 전에 물량 50%를 덜어내시고 lockup 해지가 끝난 이후에 차트가 꺾이게 되면 여러분들은 100% 물량을 전량 익절하셔야 된다. 선생님, 저는 익절 안하고 홀딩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홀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어떤 꼴이 나냐? 여러분들이 여기 바닥권에서 같이 진입을 했는데 홀딩을 안 한 결과 다시 원점으로 계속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22년, 23년, 24년, 25년, 무려 4년이라는 동안 수익금 없이 홀딩하고 있어야 된다는 건 아주 멍청한 투자라는 거죠. 자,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lockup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문자 1번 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쿼크체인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아직까지 받아보시지 못한 분들을 계신다면 지금 다시 한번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코인 매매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고 속상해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자, 여러분들 이제 그만 속상해 하시고 다 같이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제 수익 중인 계좌이고요. 자, 뉴스와 유명인들의 트위터를 통한 기본적 분석과 차트를 통한 기술적 분석까지 하면서 저희는 정보까지 저희가 취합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처럼 제 계좌는 온통 붉은색으로 바뀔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와 그리고 소통하시는 회원님들은 거래량이 많고 큰 상승을 보여줄 만한 종목들을 팍팍팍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매수를 하다 보니 큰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잠깐의 조정이 나온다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편안한 매매 중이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대략적인 수익률이 보이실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고 유명한 코인들 위주로 주워 담았고요. 자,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회원들 또한 저런 같은 수익률 혹은 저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률을 보고 계실 겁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 승률이 90%에 육박하고 있고요. 저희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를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니 미니 불장에서 저와 같은 수익을 동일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다시피 처음에 물려서 힘들어 하셨던 사례도 상당한데요. 지금은 너무나 감사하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자, 그리고 계좌 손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수익을 벌고 노후자금 마련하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위번호 1번으로 문자 1번 남겨주시고 저랑 수익 보신 이후에 투자 쪽으로 좋은 인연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종목 추천 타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종목 상담이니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1번 주시고 앞으로 더 나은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한 가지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이 자주 사용하는 패턴 하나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쿼크체인 이 녀석은 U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죠.
요 녀석은 U자형 패턴을 그리는 세력들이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됩니다. 자, 패턴의 종류는 너무나 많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U자형이 있고 cup and handle 패턴이 있고 그리고 더블 패턴, M자 패턴, M자 패턴 같은 경우에는 맥도날드라고 말씀드리죠. 하지만 요 쿼크체인 세력은 U자 형태를 그리는 세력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 아까 9천억이 매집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정도 몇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그 거래량이 다 어디 갔나요? 중국인이 대표로 있는 거래소로 추정되고 있고요. 이 대량 이체가 9천억 정도 된다라고 확인이 돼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집량이 엄청나요. lockup 해제 기간 동안 폭등시키고 lockup 해제 시간과 동시에 폭락이 나오게 될 것이다. 지금처럼 정보 매매 같은 경우에는 수익 보시기에 굉장히 쉽습니다. 정해진 날짜에 매수하고 매도하면 끝이다. 자, 오늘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 그 누구보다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중국 세력들이 작전 패턴, 얘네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최고점 목표 가격에 익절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아라. 저와 함께 이번 미니 불장 미친 듯이 수익 내셔야죠. 자, 여러분들 준비 되셨나요? 오늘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 lockup 해제라는 것인데요. 세력들이 시세 조작하기 너무나 좋은 재료다. 실제로 폭등과 폭락이 동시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아주 중요한 이슈죠. 자, 우선 lockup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모든 코인에는 유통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상장될 때 100% 모든 물량을 사고 팔 수 있게 상장하는 게 아니라 일부 물량만 상장하게 된 뒤 사고 팔게 할 수 있다. 예를 들면 50%라는 말이죠. 그 중에 50%가 넘는 물량을 코인 재단에서 일정 기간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이것을 lockup 기간이라 부른다. 자, lockup 기간이 지나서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이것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lockup이 끝나고 재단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된다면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김 선생님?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맞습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진행되기 전에 물량을 먼저 매도하는 경우들도 상당수 있다. 이는 마켓 메이커, 즉 세력들이 시세 차익을 위해서 고가 라인까지 폭등을 시켜놓은 다음에 lockup 해제가 풀리기 직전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 세력들이 시장에서 항상 승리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과 정보를 미리 알고 움직인다면 세력들의 목표로 하는 가격과 동일하게 폭등한 수익을 낼 수 있다. 오늘 영상에서 세력 매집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촬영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lockup 해제와 함께 lockup 물량 소각까지 진행이 된다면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Lockup 물량 소각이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희소성 가치 상승 때문입니다. 코인의 희소성 가치가 상승이 되면 거래량도 올라가게 될 뿐만 아니라 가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덩달아서 상승을 한다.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닌 장기적인 우상향 이후에 폭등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폭등한 수익을 가져가기 쉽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하는 종목들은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 우상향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 가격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건데, 자, 집중해 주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급하게 찍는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자로 긴급하게 입수한 공식 문서입니다. 자, 이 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정보 분석을 통해 알게 된 정보인데, 자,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직접 저에게 나눠준 정보입니다. 이 공식 문서 정보와 신뢰만큼은 99%에 흡사하다. 분명히 말씀드리고, 현재 해당 공식 문서에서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자산운용사들이 앞으로의 lockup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소각 일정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는데, 공식 문서대로 정보와 날짜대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떤 무엇보다 여러분들은 수익을 편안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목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자, 왜냐하면 선생님 왜요? 영상에서 해당 부분까지 공개를 하게 된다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에 문이 닿기 때문에 공식 문서 요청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직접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단 공식 문서 lockup 해제 일정을 확인한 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당부의 말씀드리고, 현재 코인의 차트의 신뢰도는 너무나 무너졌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금리, 인플레이션 등등 영향이 너무 많아서 기술적인 매매는 이제 한계가 있어요. 오히려 손실 보실 가능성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시다 보면 결국에는 급등하는 코인의 불나방처럼 여러분들은 뛰어들게 될 것이고, 그렇다 보면 시드는 아이스크림이 녹듯이 여러분들 시드는 녹아내릴 것이다. 자, 여러분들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정보 싸움이다. 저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약 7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매도 해왔고 공부도 해왔고 기술적인 분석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처럼 돈도 누구보다 많이 벌어봤고 돈도 누구보다 많이 잃어봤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지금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지 고래 지갑까지 추적을 한 상황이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공식 문서와 함께 고래 지갑 주소까지 추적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게 된다면 수익을 가져가기 너무나 쉬운 상황이 돼버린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들은 분명하게 매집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추적하고 있는 이 고래 지갑 구석구석 제가 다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저와 저희 팀 계신 전문 트레이더 분들이 24시간 동안 차트 분석과 정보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께 100%로 무료 종목 나가고 있습니다. 자, 거짓말 조금 못해서 매일 24시간 진짜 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지켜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차트 분석, 대응, 제일 중요한 매수 시기, 매도 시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빠서 못 보는 뉴스, 일정, 이벤트, 정말 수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4시간 동안 앉아있다 보니 엉덩이가 뒷부분이 까매졌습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저처럼 계좌 인증하고 사진이 아닌 영상에서 계좌 오픈하고 보유 종목 오픈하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 간절하신 분들, 시드머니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펭귄이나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 상장 전에 해외 거래소에서 빙엑스나 바이비트, 비트겟에서 먼저 시작해서 저와 같이 회원님들은 저점에 매수해서 다같이 돈잔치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누구나 하는 정보 말고 진짜 긴급 정보들 하나하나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1번 남겨주세요. 백날 유튜브 보고 문자 안 주시면 소용없습니다. 경제적 자유 누리고 싶으시다면 1번 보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